청도 새마을운동 발상지. 새마을운동 발상지 청도. 1969년 새마을운동 신도리 마을입니다. 새마을운동 발상지. 청도 새마을운동 발상지. 옛날 책이다. 새마을 책이. 옛날 북, 옛날 농기구들이 있네. 옛날 시계, 새마을운동 마크, 옛날 지게입니다. 옛날 정미소입니다. 청도 새마을운동 발상지. 옛날 말, 옛날 쌀 빻는 기계입니다. 옛날 정미소.
이래 살아가 살림을 일었는데 그래 지금은 전부
옛날 쌀가마니. 옛날 쌀 빻는 정미소입니다. 옛날 기차 전시회 해놨습니다. 옛날 기차입니다. 새마을운동 발상지, 신도 마을 이야기. 아, 옛날 기차. 옛날 박정희 대통령 쓰던 기차.